안녕하세요. 김병원입니다. 오늘은 K9 미션 오일 교환입니다. 이 미션 오일 교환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오늘 이제 일단 오일 배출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 이제 이 플러싱도 하고 깨끗이 씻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일 교환을 할 생각입니다. 1차적으로 여기 이렇게 보면 미션 오일을 드레인 해내고 있습니다. 드레인 하는 이유 보면 이 가운데 있는 이 구멍은 드레인 구멍이고, 이거는 나중에 이제 엔진을 이제 가동하고 그 다음 이 미션 온도를 올린 뒤에 이게 미션 오일 양인 온도에 따라 늘어나고 줄어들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레벨을 보는, 레벨을 맞추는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오일 주입구는 어디 있느냐 하면 이 옆에 사이드에 저기 오일 주입구가 있고요. 그래서 이 팬을 떼고 뭐 이렇게 필터 다 교환하고 그런 이제 작업들인데, <laughs> 작업이 좀 이렇게 좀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1차적으로 드레인을 해보니까 3400cc, 3400cc 정도 나오네요. 오일 색깔이 너무 까맣습니다. <laughs> 이걸 이제 깨끗하게 하려면은 여러 번 씻어내야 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새 오일을 넣고 또 씻어내고, 새 오일을 넣고 또 씻어내고 시동을 걸어야 하는데, 오늘은 이 차가 작업 중에 있어요. 어떤 작업이냐? 여기 보면 오일 이제 그 하우징이 이렇게 탈거를 해놨습니다. 오일 하우징이 누유가 돼서, 그래서 이걸 교환해야만이 시동을 엔진 오일 넣고 걸기 때문에, 그래서 일단 이 하우징 부품이 오면 교환을 한 뒤에 엔진부터 오일 작업부터 먼저 마무리하고 저 작업을 해야, 미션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포스팅 하기로 하고요. 이 미션 오일은 수입 8단짜리까지 쓸 수 있는 ATF 오일, 그걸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는 인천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.